이 춤은 묘하게 요염하고 섹시합니다. 관객을 째려보는 눈빛부터 다릅니다. 서울시무용단이 신작 미메시스에서 선보인 색다른 한국무용입니다. 교방무, 한량무 등 여덟 가지 전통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가 여러모로 매력적입니다. 장검무와 태평무 센터를 맡은 스테파의 스타 춤꾼 기무간이 한국 남자춤의 진수를 보여줄 것을 예고해 일찌감치 전석 매진을 달성했습니다. 뚜껑을 열고 보니 기무간만큼이나 눈길을 끄는 게 무당춤입니다. 영화 파묘, 케데헌 같은 잘나가는 K콘텐츠 덕에 최초의 콘서트로 격상된 원조 굿판에 대한 호기심이 증폭됐는데 미메시스가 그 갈증을 꽤 해소시켰습니다. 대상의 재현을 예술의 본질로 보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미학 개념을 차용한 제목 그대로 각 전통춤 안무에 물, 바람, 하늘, 땅, 번개, 허공, 불, 빛 등 자연의 요소들을 매칭시켰는데 그중 가장 뜨거운 하이라이트가 불을 모티브 삼은 무당춤입니다. 동해안 별신굿, 경기 도당굿, 황해도 철무리굿, 진도 씻김굿, 서울 제수굿 등 다섯 개 지역의 대표굿을 최초로 한 무대에 소환한 과감한 시도입니다. 케데헌 열풍에 편승했나 싶지만 오히려 한 발 앞섰습니다. 지난해부터 기획해 준비하던 중 케데헌을 만난 것입니다. 유인상 음악감독은 케데헌이 난리지만 우린 이미 작년에 회의를 마쳤습니다. 다섯 무당을 불러일으킨다니 속으로 이게 될까 싶었는데 케데헌이 뜨고 보니 미메시스가 다시 보이더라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전통의 본질 재발견을 내걸고 윤혜정 예술감독이 직접 안무에 나섰지만 불의 이미지를 본질로 삼은 만큼 무용수들의 즉흥성이 관건이었는데요. 다섯 지역의 개성으로 승부하니 그 자체로 무당춤 페스티벌입니다. 지역마다 바이브가 묘하게 달라 다채롭고 다섯 무당이 동시 출격하는 피날레 군무도 입체적입니다. 각 지역 무당은 어떻게 다를까요? 일단 한강 이북의 강신무와 이남의 세습무는 춤의 에너지 자체가 다릅니다. 첫 주자인 동해안 별신굿은 바다에서 일어나는 액을 막아야 하는 강렬한 춤입니다. 음악부터 동해의 엄청난 물결에 대적하는 태백산맥의 강렬함을 표현하는 꽹과리 솔로가 혼을 쏙 빼놓습니다. 무구 대신 쾌자를 활용해 바다의 일렁임을 막아내는 동작이 안무의 핵심입니다.
경기도당굿은 주로 세습무가 왕 앞에 불려가서 태평성대와 왕의 건강을 기원하는 굿인 만큼 신들렸다기보단 다소 점잖아 보입니다. 어딘지 태평무와 닮았다 싶은데 여기서 태평무가 탄생한 게 맞습니다. 음악은 리듬이 복잡한 터벌림 장단에 실었습니다. 가장 세 보이는 건 쌍검을 휘두르는 황해도 무당입니다. 황해도 철무리 굿은 원래 작두를 타는 강신무라 춤이 셉니다. 음악도 마구치는 막장단에 현란한 피리 선율이 흐드러지며 여기에 맞춰 베일 듯한 날카로움으로 신들림을 표현합니다. 진도 씻김 굿은 유배지였던 진도에서 억울하게 죽은 자의 영혼을 씻겨주는 굿입니다. 진도에만 있는 지전을 무구로 활용하고 구천을 헤매는 영혼의 슬픔과 애환을 움직임에 담았습니다. 음악 또한 흘림장단으로 슬픔을 표현하다 해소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서울 제수굿은 가장 부유한 굿으로 공동체가 아닌 대감들이 집에 불러서 하는 개인 플레이입니다. 서울시무용단의 공연이니 아무래도 서울 무당에 가장 힘을 줬는데 청일점 남성 무용수가 모든 굿의 마지막에 복을 받는 도구로 사용되는 오방기를 들고 각을 잡습니다. 좋은 기운만 끄집어내기 위한 굿인 만큼 도드리 장단에 단조 없이 장조만으로 화창하고 장중한 음악이 피날레로 몰고 갑니다. 다섯 무당이 오방기를 하나씩 들고 깃발춤을 추는 피날레 군무에서의 다이나믹한 음악이 놀라운데요. 유인상 음악감독은 다섯 지역에 공통되는 굿거리 장단을 하드웨어로 놓고 각 지역의 선율과 리듬 분할을 소프트웨어로 심어놓은 엄청난 작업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섯 지역의 신이 뒤섞여 뒹굴며 절정으로 치닫는 에너지가 케데헌의 헌트릭스 저리가라입니다. 도발적인 눈빛과 섹시한 몸짓도 another level입니다. 윤혜정 예술감독은 다른 춤보다 정신세계가 깊은 우리 춤 중에서도 최고 정점이 무당춤입니다. 신들리지 않고는 흉내낼 수 없는 영역이니 무용수들도 어느 정도 접신해서 샤먼의 세계를 오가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전통 재해석의 흔한 전자음향이나 양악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점도 흥미롭습니다. 장고, 징, 방울, 바라, 꽹과리, 북, 대금, 아쟁, 피리, 거문고까지 국악기로만 구성된 라이브 악단이 찐 국악으로 승부하는데 사물놀이와 같은 신명 그 자체입니다.
유인상 음악감독은 전통을 고리타분하게 느꼈던 대중이 이제 퀄리티 있는 우리 클래식의 고급스러움에 눈뜨기 시작했다면서 오히려 여기에 전자음향을 쓰면 촌스럽게 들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윤혜정 예술감독도 춤과 음악뿐 아니라 의상, 소품까지 전통 분야 마스터들이 본질에 충실한 무대라며 외부의 새로운 감각으로 바꿔주는 창작의 방법론을 넘어 이제 수십 년 베테랑들이 진짜 우리 것을 지금 시대 버전으로 미메시스 하자는 도약의 시점으로 앞으로는 이런 스타일이 전통을 이어가는 매개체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